타이콥이 뛰었던 시대에 한 번도 월드시리즈 우승을 못한 디트로이트는 미키 코크런, 찰리 게링거, 행크 그린버그 3명의 명예전당 선수가 함께한 1935년 처음으로 월드시리즈 우승에 성공합니다. 두 번째 우승은 1945년이었는데요. 1945년은 할 뉴하우저가 트리플 크라운과 함께 리그 MVP를 차지한 해였습니다. 당시 2차 대전에 참전한 메이저리거는 팀당 20명에 달하는 340명이 넘었지만 자원 입대를 하려고 했던 뉴하우저는 심장병 때문에 입대가 거부됐습니다. 디트로이트는 시카고 컵스를 꺾고 우승하는데요. 1945년은 염소의 저주가 발동된 해였습니다. 자신의 애완 염소를 데리고 월드시리즈 4차전을 보던 사람이 경기 중 쫓겨나자 컵스는 월드시리즈 우승을 못할 것이라며 저주를 내렸고 컵스는 2016년까지 월드시리즈에 가지 못하게 됩니다. 1968년 우승도 극적이었는데요. 1968년 월드시리즈는 라이브볼 시대 최고 기록이 된 평균 자책점 1.12를 기록한 밥 깁슨과 마지막 30승 투수가 된 데니 맥클레인의 특급 에이스 대결로 관심을 모았습니다. 디트로이트의 문제는 이미 두 번의 월드시리즈 MVP 경력이 있는 밥 깁슨이 최고의 포스트 시즌 에이스였다는 건데요. 깁슨은 맥클레인과 격돌한 1차전에서 지금도 포스트 시즌 최고 기록으로 남아있는 17K 완봉승, 4차전에서는 10K 1실점 완투승을 거둡니다. 이에 디트로이트는 7차전에 맥클레인 대신 미키 롤리치를 내보냈고 롤리치의 1실점 완투 속에 디트로이트는 승리하게 됩니다. 디트로이트의 네 번째이자 마지막 우승은 합체 로봇으로 변신한 84 태권브이가 나온 1984년이었습니다. 팀 최고 기록에 해당되는 104승을 올린 그해 디트로이트는 첫 7경기에서 16승 1패, 첫 40경기에서 35승 5패라는 충격적인 출발을 했고 연승기간 점퍼 속에 도미노 피자 티셔츠를 입었던 스파키 앤더슨 감독은 1975년과 1976년 신시내티에 이어 최초의 양리그 우승 감독이 됩니다. 당시 디트로이트의 구단주는 도미노 피자 창립자 톰 매너한이었습니다. 그리고 리틀 시저스 피자의 마이클 일리치가 1992년 매너한으로부터 디트로이트를 사게 됩니다. 그러나 일리치는 2016년까지 구단주로 있었던 25년 동안 한 번도 우승을 보지 못했고 결국 2017년 2월에 사망하는데요. 일리치의 시대 디트로이트는 2006년과 2012년 두 차례 월드시리즈에 오릅니다. 그러나 2006년은 83승을 올리고 올라온 세인트루이스에게 당했고 2012년은 샌프란시스코에게 당하게 됩니다. 특히 2006년 대결은 릴랜드와 라루사 두 절친의 맞대결로 화제를 모았는데요. 승리하는 사람이 스파키 앤더슨에 이어 역대 2호 양리그 우승 감독이 될 수 있는 상황에서 라루사는 미친 용병술을 통해 언더독의 반란을 이끌어냅니다.
2012년에도 디트로이트는 전력상 샌프란시스코보다 우위라는 평가였는데요. 디트로이트의 1차전 선발이 전년도 트리플 크라운 달성자이자 사이영상 MVP 동시 수상자인 벌랜더이고 샌프란시스코는 이미 퇴물이 된 베리지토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결과는 충격적이었는데요. NLCS 5차전에 7과 3분의 2이닝 6K 무실점이 마지막 불꽃일 줄 알았던 지토가 5와 3분의 2이닝 1실점으로 역투한 반면 산도발에게 홈런 2방을 맞은 벌랜더는 4이닝 5실점 패전을 안고 맙니다. 벌랜더는 올스타전 때도 산도발에게 싹쓸이 3타점 3루타를 맞는 바람에 결과적으로 샌프란시스코가 월드시리즈 홈 어드밴티지를 가져가게 됐는데요. 산도발은 홈런 하나를 더 날려 베이브루스, 레지 잭슨, 엘버트 푸홀스에 이어 월드시리즈에서 3홈런 경기를 만들어낸 역대 네 번째 선수가 됩니다. 디트로이트는 2차전에서 덕 피스터가 6이닝 1실점으로 호투하지만 승리 투수는 7이닝 8K 무실점을 기록한 샌프란시스코 메디슨 범가너였고 아니발 산체스는 3차전에서 7이닝 8K 2실점으로 호투하지만 승리 투수는 5와 3분의 2이닝 무실점을 기록한 샌프란시스코 라이언 보글송이었습니다. 그리고 맥스 슈어저와 맥케인이 나란히 no decision으로 물러난 4차전은 마르코 스쿠타로가 10회 초 결승타를 날리게 됩니다. 이렇게 4대0으로 물러난 2012년 디트로이트에는 심지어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한 미겔 카브레라도 있었습니다. 2013년 디트로이트는 2012년 디트로이트보다 더 강하다는 평가였는데요. 토리 헌터가 새로 합류한 그해 벌랜더, 슈어저, 피스터, 산체스, 포셀로 5명은 모두 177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162경기 중 156경기에 선발로 나섭니다. 그해 디트로이트가 쓴 선발 투수는 6명이었습니다. 디트로이트의 디비전 시리즈 상대는 오클랜드였습니다. 오클랜드 팬들은 토론토 팬들이 마돈나의 사진을 뽑아 알렉스 로드리게스를 놀렸던 것처럼 케이트 업튼의 대형 사진을 들고 오는데요. 하지만 이는 벌랜더의 코터를 건드린 잘못된 선택이었습니다. 2차전에서 7이닝 11K 무실점이었던 벌랜더는 최종 5차전에서 8이닝 10K 2피안타 무실점으로 팀의 3대0 승리를 이끌게 됩니다. 디트로이트의 ALCS 상대는 보스턴이었습니다. 2012년 바비 발렌타인을 썼다가 폭삭 망한 보스턴은 1억 달러를 쪼갰어 쉐인 빅토리노, 라이언 뎀스터, 자니 곰스, 스티븐 드류, 데이빈 로스, 마이크 나폴리, 우에하라 고지 7명의 FA를 영입했고 보스턴 마라톤 테러가 일어난 그해 보스턴 선수들은 보스턴 스트롱 패치와 함께 수염으로 무장을 한 팀이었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시무시한 선발진을 가진 디트로이트의 승리를 예상했습니다. 실제로 디트로이트 선발진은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는데요.
1차전에서 디트로이트는 아니발 산체스가 6이닝 12K 노히트를 기록하고 1대0으로 승리합니다. 그에 질세라 2차전 선발인 슈어저는 5회까지 9K 노히트를 이어가는 등 7이닝 13K 1실점으로 역투합니다. 문제는 디트로이트의 고질적인 약점, 불펜이었는데요. 8회 말 보스턴은 데이비드 오티스가 만루 홈런을 날려 5대1로 뒤지던 경기를 동점으로 만들었고 9회 말 포수 제로드 살탈라마키아가 불펜으로 올라온 릭 포셀로를 상대로 끝내기 안타를 날리게 됩니다. 그러고 보니 포셀로는 2013년 보스턴의 월드시리즈 진출을 도왔고 2018년에는 보스턴의 우승 멤버가 되네요. 1차전에서 산체스에게 6이닝 노히트, 2차전에서 슈어저에게 5이닝 노히트였던 보스턴은 3차전은 벌랜더에게 4이닝 노히트로 당하는데요. 벌랜더는 8이닝 10K 1실점으로 역투하지만 7회 마이크 나폴리에게 맞은 솔로 홈런이 이 경기의 결승점이 되고 맙니다. 디트로이트의 4차전 선발은 덕 피스터였습니다. 아메리칸리그 최고 기록에 해당되는 9타자 연속 탈삼진 기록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긁히는 날은 아니발 산체스 못지않게 위력적인 투수가 되는 피스터는 6이닝 7K 1실점으로 투했고 디트로이트도 승리합니다. 보스턴이 5차전을 승리함으로써 3승 2패의 리드를 잡게 된 월드시리즈는 펜웨이파크로 옮겨 6차전이 열리는데요. 슈어저가 6회까지 1실점으로 투한 디트로이트는 6회 말 빅터 마르티네스의 2타점 적시타로 2대1 역전에 성공합니다. 디트로이트는 7회 초 1사 1, 2루에서 슈어저를 내리고 불펜을 가동하는데요. 여기서 디트로이트의 또 다른 고질적인 문제가 터져나옵니다. 바로 수비였는데요. 실책을 범해 1-3 만루를 만들어준 선수는 그해 7월 보스턴에서 건너온 선수인 유격수 호세 이글레시아스였습니다. 당시 이글레시아스는 수비를 정말 잘하던 선수였고 디트로이트는 수비 보강 차원에서 데려온 거였습니다. 이렇게 디트로이트가 2대1로 앞선 7회 말 1-3 만루 상황에서 디트로이트는 호세 베라스가 올라왔고 보스턴은 쉐인 빅토리노가 등장합니다. 초구와 2구를 모두 스트라이크로 잡은 베라스는 3구째 공으로 커브를 던지는데요. 빅토리노는 기다렸다는 듯이 방망이를 돌렸고 이는 역전 만루 홈런이 됩니다. 그리고 이 시리즈는 끝나게 됩니다. 시리즈가 끝난 후 빅토리노는 바로 그 순간 베라스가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커브를 던지는 비율이 대단히 높다고 한 분석팀의 자료가 생각났고 그래서 커브를 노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시리즈에서 디트로이트 선발진의 성적은 1차전 산체스가 6이닝 12K 노히트 무실점, 2차전 슈어저가 7이닝 12K 2피안타 1실점, 3차전 벌랜더가 8이닝 10K 4피안타 1실점, 4차전 피스터가 6이닝 7K 8피안타 1실점, 5차전 산체스가 6이닝 5K 9피안타 3자책, 6차전 슈어저가 6과 3분의 1이닝 8K 4피안타 3실점으로 선발진이 전경기 퀄리티 스타트와 함께 평균 자책점 2.06을 기록하고도 평균 자책점 5.40을 기록한 불펜 때문에 디트로이트는 탈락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저는 시리즈가 7차전까지 가지 않자 자전거를 타러 나갔다가 넘어져 심각한 팔 골절상을 입었고 월드시리즈는 병원에서 봐야 했는데요. 그러고 보니 보스턴이 우승할 때마다 제가 다치는 징크스가 있습니다. 슈어저가 FA로 풀리는 2014년은 디트로이트에게는 마지막 기회였는데요. 그러나 디비전 시리즈에서 만난 볼티모어에게 3연패를 당하는 것으로 디트로이트의 벌랜더 슈어저 시대는 종료됩니다. 하나 재밌는 건 2014년 디트로이트에 데이비 프라이스와 로비 레이가 있었다는 건데요. 이에 2014년 디트로이트는 벌랜더, 슈어저, 포셀로, 프라이스, 레이 5명의 사이영상 수상자가 뛰었던 팀이 됩니다. 끝내 우승을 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난 일리치 구단주가 불쌍하다고요? 네, 일리치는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그래도 위안을 삼을 수 있는 건 일리치가 1992년 8,500만 달러에 샀던 디트로이트 타이거스의 현재 가치가 12억 6천만 달러에 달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베이스볼 큐브 최새결, 김형준이었습니다.